안녕. 꼬모는 궁금해. 와, 별똥별이다. 꼬미야, 무슨 소원을 빌었니? 커다란 보석을 가지고 싶다고? <laughs> 꼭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어? 또또가 별똥별에 소원을 비는 건 미신이래. 꼬모는 별똥별의 정체가 궁금하구나? 그럼 직접 별똥별을 관찰하러 가볼까? 이곳은 별똥별이 많이 떨어진다는 들판이야. 잠깐 기다리면 곧 별똥별이 떨어질 테니 잘 잡아야 해. 이런, 별똥별이 다 타서 부서져 버렸어. 우와, 별똥별이다. 꼬미도 별똥별을 잡았어. 우와, 초대형 별똥별이야. 꼬모와 우바가 커졌어. 과연 초대형 별똥별을 받을 수 있을까? 우와, 초대형 별똥별도 받아냈어. 그럼 별똥별을 한번 관찰해볼까? 꼬미의 별똥별은 돌로 이루어져 있어. 또또의 별똥별 안에는 철 같은 금속이 들어있네? 이 대형 별똥별 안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우와, 별똥별 안에서 커다란 보석이 나왔어. 소원이 이루어져서 좋겠다, 꼬미야. 오늘은 꼬모와 함께 별똥별을 관찰했어. 별똥별은 우주를 떠돌다가 지구로 떨어지는 작은 운석이야. 운석이 떨어질 때 대기와의 마찰 때문에 빛이 발생하게 돼. 그래서 이렇게 멋진 흔적이 생기는 거지. 별똥별은 대부분 금속이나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드물게 멋진 보석을 품고 있는 별똥별도 있어. 우리 친구들도 별똥별을 보면 꼭 소원을 빌어봐. 그럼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궁금해.
<laughs>
우바야, 안녕.
아? 어. <laughs> 아, 우바.
뭐 하고 있었어?
어.
토마토 씨앗을 심고 있었구나.
<laughs> 아, 우바. <laughs> 후후후후후. 뽀뽀뽀뽀. 우와.
토마토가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
우와, 우바.
이런, 잎이 시들었어.
우바.
어쩌지? 당분간 비는 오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우바? 어? 어?
우와, 구름을 작게 만들었구나.
우바바! <laughs> 우바! 우바! 우? 아! <laughs> 우와!
<laughs> 구름이 비를 뿌려주고 있어.
우바, 우바! 우바! 우바바! 우후! 쿠바! 우, 와우! 우와! <laughs> 우, 오,
응? 구름이 어째 작아진 것 같지 않니?
아,
물을 뿌렸더니 구름이 다시 커졌어. <laughs>
아, 에, 냠, 냠. <laughs>
우와, 먹음직스러운 토마토가 열렸어.
우와.
이게 다 구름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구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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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우바.
구름을 다시 하늘로 보내줄 순간이 왔나 봐요.
우바.
잘 가, 구름아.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오늘은 꼬모와 함께 구름을 만나봤어. 하늘에는 다양한 모양의 구름들이 떠있지. 그런데 구름은 대체 뭘로 만들어진 걸까? 정답은 바로 물이야. 구름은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야. 물방울이 너무 많이 모였을 때는 땅으로 비를 내리기도 해. 그리고 구름은 전기를 방출해서 번개를 일으키기도 해. 번개가 번쩍일 때는 감전될 수 있으니까 안전한 실내로 피하는 것이 좋아. 그럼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궁금해.